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찍을 영상은 또 무기 스킨 소개 영상이에요.
일반이 막 다 하나
최근에 사이버틱 PB 스킨을 사용하다가 또 조금 이제 또 날도 더워지고 하니까 물놀이 컨셉이긴 뭐라 하지 뭐 그렇지만 약간 밝은 색으로 무기 스킨을 좀 심플한 걸로 바꿔봤어요.
강현수였으면 씨발 지금 2학년 하고 있지? 아니, 아니다. 우리랑 똑같은 거 바라보다 4학년 야, 10학번이 막 진석인 게 말이 되나?
일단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그 무기 스킨입니다. 일단 103이랑 MP5나 이제 베레타 권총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금 방금 봤던 이 권총 같은 경우에 스킨이 없고요.
29이요. 개오바다.
<clears throat> 그래도 나름대로 파이널 존 스킨까지 이제 고려를 하셔서 그 M4 에임 그런 무기까지 스킨을 입혀 만들어 주신 그런 스킨입니다.
그냥 성적 내주지, 되지 않을까? 그러니까.
무료 스킨이고요. 일단 하나씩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주무기군에서 AK, 그리고 쭉쭉 내려서 자동 샷건, 그리고 더 내려서 CM, 그리고 AWP, 그리고 또 더 쭉쭉 내리다가 보면은 이제 M4 에임 파이널 존 스킨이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M4. 다음은 이제 MP5는 청마 스킨 그게 있는데 그거는 안 만드셨어요. 네. 그리고 일반 단샷, 그리고 탄창형 자샷, 이거까지. 이것도 역시 파이널 존 스킨이죠. 그리고 SV, 다른 거 없나요? SV는 여기 볼트 액션의 볼트 부분이 약간 사탕처럼 생겼어. 뭐 좋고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이거는 인터페이스 스킨까지 있다고 하셔서 인터페이스 스킨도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. 이쁘죠? 심플하고 색상도 밝아요. 마음에 드네요. TRG고요. 다음은 이제 UAR, 그리고 마지막으로 윈체스터까지.
근데 개웃긴 게 씨발 29의 심장이라니.
윈체스터가 개인적으로 제일 예뻐요.
세상에.
그렇지 않나요? 이쁜데?
어?
그리고 이번엔 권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매그넘이에요. 매그넘 되게 깔끔하죠?
350 다음에? 그 정도면 거의
그리고 데저트 이글.
대리? 어?
데저트 이글도 깔끔해요.
대리? 아, 맞아, 맞아.
이거 좋아요, 되게.
어.
요즘 대리도 250밖에 못 받나?
그리고 또 뭐 있나요? <clears throat> 글록은 제가 못 보여드리고, 그럼 이제 없죠?
280인가?
이게 아까 이거
왜? 야, 여기 대부업 하는 사람 있거든?
딱원? 아니고 이 권총 말고는 그 세 가지밖에 없었죠.
그 사람 머리에 어깨 묶고 다니는
일단 그러면 또 장도리하고 수류탄까지만 보여드리고 이제 스킨 어디서 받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낡은 장도리예요. 낡은 장도리는 이제 탄약 팩이 만료 다 돼가지고 탄약 키트 탄약 키트랜다.
나 같으면 진짜 졸라 막 것 같은데.
그 생존 키트 쓰시는 분들 많죠. 이제 그런 분들은 A급 장도리를 못 얻어요.
아, 근데 또 있다, 이거. 근데 그 여행 갔을 때 KTX에서 KTX 바로 고졸 취업하자마자 바로 군대 갔다가 여행 온 새끼 있거든.
그래가지고 낡은 장도리 이제 사용하실 건데 그럴 때도 보기 좋게 스킨이 있네요. 그리고 수류탄.
와, 그 사람 진짜 군대 가잖아, 이거.
수류탄은 이렇고요.
한 2달 일하다가 바로 군대 들어갔다 하더라고.
바로 A급 장도리 본 다음에 바로 그 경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개 부럽더라. 씨발, 고졸 취업하고.
다운받는 경로. 아, 그리고 무기 스킨 적용 경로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이 있어요.
담배 맘대로 피고 있다, 이거.
더캐머이덴님도 올리셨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올리셨습니다.
아, 담배 맘대로는 아닌데, 지금 그 지가 사서파에 들어갔는데, 그 공장에 가끔 나가거든?
그래서 그걸 찾아보시면 돼요. A급 장도리 되게 이쁘죠? 낡은 장도리랑 다르게 각져 있기도 하고 이제 딱 나눠져 있기도 하고.
공장에 나가서 뭐 나오는 거 있잖아. 공장 그 노래 돌아가는 거.
이제 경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받는 카페는 항상 똑같아요.
그 씨발 꼴리는 대로 집어갖고 피다대. 개부럽다.
탕카페예요. 탕카페에 이제 밍스킨
직원 할인 그런 건 없을걸?
검색을 하셔서,
아, 그런 건 없다 그랬고, 그런 거 대신에 그냥 공장 가갖고 그냥 맘대로 쥐고 다 하더라.
아닌가? 잠깐만요. 일단 지금은 얼마 전에 올라왔기 때문에 스킨 무료 다운 여기 페이지에 있어요.
KTX 졸라 부럽더라, 진짜.
아, 뭐야, 밍이둥절인가?
아, 이거 빨리 좀 제대로 해야지.
여기 있네요.
우리 인생 1등 하자, 씨발.
밍이둥절. 아, 밍스킨이 아니고 밍이둥절이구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튼 민트 PV 세트. 여기에다 민트 PV 이렇게 네 글자 쓰시면 바로 나와요. 네, 이 스킨이죠. 비밀번호는 여기 써 있습니다. 1541 이고요. 그리고 첨부 파일 받으셔가지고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이제 무기 스킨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리뷰를 찍기 전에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아마 영상은 이게 더 먼저 올라갈 것 같아요. 여튼 그렇습니다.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 종료.